자, 사과. <clears throat> 사과 복잡 사과 본문 사 갈게요. 자, sometimes 때때로 it is unclear. 불확실하다. clear 확실한, unclear 불확실한. 뭐가? 주어가. 주어가 뭔데? it은 아니야. it은 가주어야. 그러면은 진주어가 어디에 있어? 여기 있어. 선생님, 얘가 어떻게 진주어가 돼요? 어. 이거 앞에 the place가 the place가 생략된 where이 관계 부사절이라고 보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다시요. 한 표현이 한 표현이 어디에서 기원했는지는 뭐가 아니라 확실하지 않다, 분명하지 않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전체 문장의 주어는 여기입니다. However, 하지만 there are interesting and convincing stories. 자, 아주 흥미있고 convincing, 설득력 있는 이야기들이 있다. 뭐가 있다고? 이야기들이 있어. stories니까 a야, is 아니고 무엇에 대해서 about 있으니까 뒤에 명사절 올 겁니다. Where it might have, uh, have come from 이라고 해서요. 그것이 어디에서 have come from 기원했는지, 됐어? 어, 기원했는지에 대한 재미있고 설득력 있는 이야기들이 있다. 너 이거 사과 다 했지? 여기 부분 안 했어? 본문사? 하려고 해요. 학교에서 너 영어 시간에 졸아요? 앉아요? 필기 제대로 잘해요? 혹시 학교 선생님께서 여기 수업하실 때 여기 where가 여기 where이 뭔지 설명을 좀 자세히 해주신다 하면 나한테 말해요. 한 번 더 설명해 줄게요. 사실 여기서 where를 관계 부사 대격이고 여기서는 관계 대명사 대격이라 이게 말아 설명을 하려면 이제 할 수는 있는데 학교에서 그렇게까지 깊이 안 한다면 굳이 안 하고 넘어가려고 해. 알았지? 그래서 여기 다시 한번 본문사에서 where가 이 where의 쓰임에 대해서 문법적으로 설명이 들어간다 하면 나한테 말해줘. 나 갑니다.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Koreans often says 어, 어, 어처구니 없다. 끊을게요. 자, 한국인들은 대개, 한국 사람들은 대개 어처구니 없다라고 say, 말한다. 뭐 하기 위해서 AD 목적.
Express that, that절을 표현하기 위해서. 뭐라고? They are greatly perplexed. Perplexed? 어? 헐 임마. 어, 맞아. 그들이 진짜로 당, 크게 당황스러운데. 자, 그들은 가- 당황을 남한테 당황스럽게 하는 게 아니라 감정을 느꼈어요. 피피습니다. 응? 이 표현에서 없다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다? In Korean에서 without 빈칸 쓸 수 있습니다. 어, 없다. Without을 의미하는 거지만, 하지만 어처구니는 what? 무엇을 mean? 의미하는 것이냐? 자, 그래서요, according to, 어, according to라고 하면은 뭐뭐에 따르면 이라는 뜻이고요. 아, 여기 puzzled랑, 아니, perplexed하고 똑같은 거 내가 적어줬죠? 이거는 따로 안 쓸게요. 필기는 되어 있으니까. 자, 그 다음에 folk, 여기 folk. Folk가 뭐라 그랬지? 민간을. 그치? 그 다음 etymology라고 하면 어원, 어원학이나 어원이라는 뜻이라고 쓰였다고 했었죠. 그래서 민간의 어원학에 따르면 어처구니라는 것은 refer to가 뭐죠? 뭐뭐를 의미한다, 가리킨다 이 말이었죠? 그러니까 the handle on a handmill. 자, 맷돌의 손잡이를 의미한다. 이건 유아인에 다 알려줬어, 전 국민한테. 어, 자, 그래서 전통적으로 어떤 food items, 음식물을 for grinding, grinding, grind가 갈다라는 뜻. 어, 갈기 위해 사용되었던. 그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생략된 걸 보자라고 하면은 which 사용되니까 which야. 아, which is traditionally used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주격관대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되었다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전치사니까 ing 조심하시고요. 음, 다음이요. Suppose that. 자, 우리 한번 that절을 한번 가정해보자. 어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자, 콩을 갈기를 원한다고. 뭘 사용해서? 맷돌을 사용해서. 분사구문. 이렇게. 자, 만약에 그 손자, 아, 그 손잡이가 사라진다면 그들은 대부분 당황하고, 당황한 감정을 느끼기 쉬울 것이다. 됐지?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건 뭐라고요? 이거랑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왜? 여기 가정법 과거형이니까. 그치? 그래서 여기가 was 하면은 어색하다고 하셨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요. 위에 있는 사례는 분명하게 that절을 나타내준다. That절 봅시다. 언어라는 것은 우리의 문화와 역사를 반영한다라는 것이에요. 언어의 임의성, 비임의성. 그렇지. 언어의 비임의성이야, 여기가. 자, 그래서 이제 look for additional examples. Examples. 자, 추가적인 어떤 사례들을 한번 찾아보고 동사 원형 일, 명령문 일, 그리고 한번 생각해봐라. 명령문 이. 무엇에 대해서? 그것들이 의미하는 것. 이제 그것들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들이 문화와 역사에, 역사에 how, 어떻게 relate, 연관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봐라 이 말이죠. 그래서 너는 스스로 see에 대한 목적어는 that절입니다. 오케이? 자, 너는 that절을 너 스스로 알 수 있을 것이다. 여기서 see는 보다 말고 know, 알다라는 understand 알다 혹은 뭐 이해하다 알다의 의미라고 했습니다. 그죠? 자, 알 수 있을 거야. 뭐라고? 줄리엣은 오직 부분적으로만 옳았다. 됐어? 자, 그래서 여기에는 이거 쌤이 뭐라고 했죠? 여기는 함축의미 물어보는 자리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여기에 함축의미라는 것은요. 뭐라고 했어요? 언어는 말로만 할게요. 임의적일 뿐만 아니라 뭘 가지고 있다? 비임의적인 성격도 가지고 있다. 비임의적인 성격이란 언어는 뭐를 반영한다? 문화와 역사를 반영한다 라고 적혀 있어요. 어, 어, 자, 그래서 이거 영어로도 내가 말을 써준 거 적혀 있죠? 넘어갈게요. 그래서 지금 로마로 갑니다. 자, 로마의 성분. 자, 로마의 고대 도시는, 로마의 고대 도시는 파괴되었어. 그래서 로마 왕국은 사라져 버렸지. 오케이? 하지만 로마인들은 우리에게 뭐를 줬어요? 그래서 우리에게 발명품들, 어떤 아이디어들, 그리고 어떤 말들을 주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목관절로서 생략 가능하고 which로 전환 가능하겠죠. 음? 자, 너는 that절을 알아차리지 못할지도 모른다. 우리가 그것들을 사용한다고. 일상생활에서. 그지? 하지만 너는 그것들 중 하나를 지금 바로, 지금 즉시도 사용하는 중이다. 그죠? 로마는 첫 번째 사람들이었어. 뭐한? 페이지를 가진 책을 사용했다. 여기까지 되죠? 자, 그들은 자, 그들은 알아냈어요. Figure out, 밝혀내다, find out랑 같은 거라 그랬죠? 그들은 알아냈어요. 그 페이지를 함께 sew, 꿰는 방법을. 그치? 페이지들을 하나로 뭉쳐서 바느질을 하는 방법을요. 무엇을 따라서? 한쪽 면을 따라서. 라는 말은 페이지를 한쪽 면을 만을 따라서 꼬매는 방식입니다. 이해가시죠? 자, 그래서 so that 뭐 할 수 있도록 네가 페이지를 can turn 넘길 수 있고, 그죠? 그 다음에 그 각각의 앞뒷면을 읽을 수 있도록. 뭐로 바꿀 수 있다고요? In order that으로 바꿀 수 있는 이거 뭐라고요? So that이라고 하면은 목적도 있지만 결과도 있다고 했었어. 뭐뭐 했어. 그 결과 뭐뭐 하다라는 결과도 있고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도 있고 여기서는 뭐라고? 목적으로 쓰였다고 했습니다. 이거는 뭐로 바꿀 수 있다? In order that으로 바꿀 수 있지. 그리고 또 뭐로 바꿀 수 있다 그랬어? 로 바꾸면 이렇게 바꿀 수 있다 그랬어? 써있냐? 아, 그래요? 음, 있어요. 다음, before the Romans. 로마인들 전에 사람들은 스크롤이라는 걸 사용했다. 스크롤이라는 건 두루마기. 종이를 이렇게 돌돌돌 말아놓은 거. 오케이? 자, 이거 스크롤이라는 것은 종이나 아니면 동물의 가죽의 아주 기다란 조각들이었다. 뭐죠? 두루마기. 오케이? 자, 그래서 어, 사용했어. That uh, they have to unroll. 끊어야 그죠? 그들이 뭐 해야 했던. 자, 여기서 질문이 대신 뭐라 그랬지? 음? 안 적혀 있어.
그치.
어? 어?
프로.
Which? 어? 여기서 비 오는 거 처음 봐. 낭만적이다. 아, 그러니까 뭐냐고 도대체.
드.
스크롤? 뭐 지시대명사야?
야, 잠깐만. 야, 얘가 지시대명사면 얘는 그러면 주어가 아니네? <laughs> 저 that이 주어일 거죠. 지시대명사면. 그치? 너 이거 스크롤 너 이렇게 해놨지? 그래서 지금 자꾸 스크롤 스크롤 하는 거지. 맞지? 이거 목관절이니까 저걸 꾸며준다고. 제가 이게 아니라 unroll 다음에 목적어가 없어. 오케이? 선행사가 스크롤이라는 말이야. 해석이 그들이 펼쳐야만 했던 스크롤을 사용했다. 이렇게 되는 거라고. that은 목적격 관계 대명사예요. 목적격 관대고 그래서 which로 바꿀 수 있는 거고 생략도 가능한 거야. That 자체는 목관이야. 이해가죠? 됐어? 음. 그럼 여기까지 다시 해볼게. 로마인들 전에는 사람들은 스크롤, 스크롤이라는 건 뭐냐면 어떤 종이나 동물 가죽의 아주 기다란 조각들을 말하는 건데 아무튼 그들이 펼쳐야만 했던 그런 스크롤을 사용했다 이 말이야. 뭐 하기 위해서? AD 목적이에요. To read. 읽기 위해서요. 이해갔어? 그리고 뭐 해야만 했다? 내가 여기 구조 조심하라 그랬지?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 조동사. 오케이? Have to 뭐뭐 해야만 한다. 조동사의 그 동사 원형 일. 롤 동사 원형 이라 그랬어요. 이렇게 이어지는 거라 그랬지? 자, 그래서 다시 감아 올려야 했던 언제? 그들이 그것들이 다 끝마쳐졌을 때. 그래서 혹시 왕자의 게임은 보면 안 되겠구나. 십팔 세니까. 어. 그런 왕자의 게임 같은, 아, 왕자가 아니라 왕좌의 게임 같은 옛날 고대 그 중세나 뭐 이런, 이런 것들 나오는 그런 미국 드라마나 영국 드라마 같은 거 보면은 왕이 여기 앉아 있으면 신하가 이렇게 두루마리 같은 거 쭉 해가지고 그거 막 읽고 있지. 그건 봤지, 그런 거는. 동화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 두루마기들이 다 맞춰졌을 때라는 말은 다 읽혀졌을 때. 알았지? 여기서 they는 두루마기야. 알았지? 다 읽혔으면 다시 그걸 열심히 감아야 된다. 얼마나 뭐 하나 읽기가 힘들겠냐. 게다가 쓰기도 힘들겠어. 또 계속 이렇게 하면서 써야 되는 거야. 자, 그래서요. 만약에 책이 없었다면, 오늘날 책이 없다면, 그죠? 책이 없다면 우리는 무엇을 reading에 대한 목적어가 궁금해서 what을 쓴 거야. 음. 너는 무엇을 읽는 중일 것인가? 어디에서? 침대나 버스 안에서. 뭐를 읽겠냐 이 말이야. 스크롤을 막 스크롤을 짊어지고 다니면서 읽을 수는 없으니까요. 로마인들이 책을 발명했다. 뭐를 가진? 페이지를 가진. 자, 그 다음. 자, every time 주어 동사라고 하면은요. 네가 뭐뭐 할 때마다, 주어가 V 할 때마다 그거였어요. 그죠? 그래서 이거는 each time과 whenever로 바꿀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어, 자, 그래서 네가 책을 읽을 때마다 너는 로마인의 그 뭐야 발명품을 사용하고 있는 중이다. 그죠? 다음에 자, 그 다음 갑니다. 만약에 네가 음, 여러, 어, in many countries, 많은 나라들에서 네가 뭐를 본다면, 동전을 본다면 너는 볼 것이다. 뭐를요? that절을. 그 동전이 보통 그것의 앞면에 그림을 가지고 있다. 그치? 음. 자, 로마인들은요. 어떠한 관습을 시작했어요. 무슨 관습이요? Coins에, 그죠? 그 동전에 위대한 지도자의 그림을 넣는 것을요. 그치? 그래서 여기요. put 일단 of의 목적어를 써야 되니까 동명사 쓰는 거 조심하시고요. 이게 일 차. 그 다음에 put A on B, A를 B에 두다라고 썼습니다. 그죠? 자, 그 다음 오늘날 우리는요. 우리의 똑같아요. put A on B. 이렇게 우리 지도자의 그림을 그 동전에 둡니다. 로마인들을 따라하면서요. 이해가죠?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백 원짜리 동전을 보여줍니다. 뭐를요? 이순신 장군의 초상화를요. 반면에라 그랬어. 미국의 일 센트짜리 동전은 아브, 어, 에이브라함 링컨의 초상화라 그랬지. 초상화를 보여주는 반면에 라고 했을 때 여기에 that of가 생략되면 절대 안 된다고 했습니다. 이해가시죠? 그래서 that of가 없어지면 절대 안 되고, 그러니까 에이, 에이브라함 링컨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말이 그럴듯해. 안 된다 그랬어? 그거에 초상화를 보여준다라고 해야지. 그렇지? 자, 다음에 자, 네가 매일같이 보는 많은 목적어 없죠. 목관절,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예요. 그래서 네가 매일매일 보는 많은 단어들을 또한 로마인들로부터 왔다. 그치, 그치? 자, 그래서 대부분의 너의 달력에 있는 대부분의 열두 달들은 로마의 이름을 가진다. 그래서 어, 얘가 좋아하니까 S 있잖아. have 아니, has 아니고 have야. 자, 그래서 January는 be named after 이라고 하면 뭐뭐의 이름을 따 지어지다라는 말이거든요. 자, 그래서 로마의 신 어, 제누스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다. 그리고 July는요. 율리우스 그 장군 율리우스 시저, 로마 장군 율리우스 율리우스 시저의 이름을 따서 지어졌고요. 자, 그 다음에요. 무엇의 이름 또한 행성의 이름들 또한 로마에, 로, 로마로부터 기인했다 이 말이야. 그치? 자, 여기서 originated from 이라, 이라고 해도 되고 derived from 이라고 해도 된다 그랬어. 적혀져 있니? 응, 하나 적어주세요. 그쵸? 자, 그래서요. 주피터는요. 행성의 이름이 로마의 이름을 따서 지어질 때 이제 예시가 나옵니다. 자, 주피터는 신들의 이름이야. 비너스는 신, 그 사랑과 미의 여신이라 그랬지? 여신의 이름을 따서 지어진 반면에. 오케이? 여기서 while이 반면에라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영어는 영어야. 그래서 영어는 많은 단어들을 빌려왔어. 내가 이거 뭐라 그랬지? 렌트 안 된다 그랬어. 왜냐면 lend는 빌려주는 거고 borrow는 빌려오는 거야. 뭐로부터? 라틴어로부터. 라틴어라는 것은 로마인의 언어죠. 동격입니다. 자, 그래서 frigidarium이라는 그 단어는 방이야. 뭐 하는 방? 로마인들이 매우 차가운 물에서 그 뭐냐 목욕을 즐기던 방.
자, 주어, 동사, 목적어 완전하죠. 어, 그래서 이거 삼형식의 완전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계부사 where이 왔고요. 얘는 in which로 바꿀 수 있어요. 이거죠? 어, 자, 그 다음에 What sounds like fri- 어, frigidarium? 자, 그 frigidarium이라는 단어와 무엇, frig라는 단어가 무엇처럼 소리가 나느냐. 그리고 사물을 차갑게 유지시키는 것이 무엇이냐. 이게 뭐다? refrigerator, 냉장고라고 했는데 이거 뭐라고? 빈칸 자리라고 했다. 기억나지? 자, 그래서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책이 보관되는 장소에 대한 영어 단어는, 그죠? 그 책에 대한 책에 대한 라틴 말 뭐? 책이라는 그 liber라는 그 라틴 말으로부터 왔대. 질문. 여기다 밑줄 치고 A하고 A를 적어보세요. Library 적으면 된다고 그랬어. 오케이? 자, 그래서 have you ever P P, have you ever P P. 뭐뭐 한 적이 있냐지? 자, 그래서 편지글의 마무리, 마지막 부분에 피에스를 써본 적이 있느냐? 만약 네가 써본 적이 있다면, 그러하다면 너는 라틴어를 사용하는 것이다. 피에스라는 건 stand for 뭐뭐를 상징하다. 오케이? 자, 뭐를 상징하냐면 post scriptum 이라는 라틴 말을 상징하는데 그런 거는 무엇을 의미야? 그런데 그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글쓰기 후에라는 것을 의미한다고 썼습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그 손쉬운 피에스라는 게 부족했다면, 혹시 없었다면 우리는 뭐 했을 거다? 더 많은 단어를 사용을 해야만 했을 거다 이 말이야. 뭘 하기 위해서? 우리가 추가 메시지가 있다라는 것을 to signal, 알리기 위해서. 알겠죠? 그래서 여기서 to signal은 부사적 용법 중 목적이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여기 조심하시라고 했던 게 if절의 피피와 아니 if절의 가정 그 과거 그러니까 동사의 과거 시제와 조동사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이거 조심하시라고 했었습니다. 그죠? 자, 자, 그래서요. 봅시다. 로마 왕국은 be gone 사라졌어. 하지만 로마인들은 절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을 겁니다. 무슨 의미야? 로마인의 영향력이 현재까지 계속되고 있기 때문에 로마인이 사라지지 않는, 로마가 완전히 사라지지 않는다는 말은 현재까지 많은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로마인들이 우리에게 뭐가 없냐? 목적어가 없어. give에 대한, 오케이? 그래서 이거 that은 목적격 관대절. The gift에 s가 있지. The gifts가 주어야. 그래서 동사 뭐라고? is 아니라 are라고 했어. 그지? 음. 자, 그래서 로마인이 우리에게 주었던 그 선물은 여전히 오늘날 우리와 함께 존재한다. 하나 끝나요. 그죠?